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 잠언서 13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구약 잠언 13장 1절부터 13절까지 923쪽입니다. 구약성경 923쪽 1절부터 한 절씩 13절까지 읽겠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궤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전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같이 읽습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묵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리석다, 미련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죠.
그것은 말이 둔하거나 행동이 둔해서 어리석고 그런 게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어리석은 사람을 뭐라 그러냐, 하나님을 경시하고 멸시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13절에 보면 말씀을 멸시하는 자에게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그랬습니다. 그 패망을 자기한테 패망을 불러와가 같이 살자, 네 인생 망하는 거 보고 싶다 하는 그 사람을 불러가지고 같이 사는 거, 그거는 미련한 것이죠. 어리석은 것이죠. 그래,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은 말씀을 멸시하는 사람이다. 그런데 그 끝에는 그렇게 돼 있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여러분, 상 받는 거 얼마나 원합니까? 그래서 오늘 이 잠언 기자는 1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서 듣는다는 거, 이게 듣는다는 게 히브리어로 사마흐, 듣는다는 거는 어떤 거냐면 단순히 귀로 듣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귀로 듣는 것도 잘 들어야죠. 귀로 잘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두 가지 의미가 같이 내포되어 있어요. 하나는 들은 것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단계까지 가야 됩니다. 들은 것을 내 가슴으로 받고 잘 정리해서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죠. 누가 이야기하는데 귀로만 쓱 듣고 정리를 안 해요. 정리를 안 합니다. 정리를 딱 해가지고 내가 받아들여야지. 그리고는 두 번째, 받아들인 것을 실천적 행동으로 삶으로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순종을 이야기하면 순종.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데까지 가야 이게 어리석은 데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맨날 듣기만 듣고 머리는 귀는 굵은데 실천이 안 된다. 그건 어리석은 데 빠지는 것입니다. 그래, 이 교만한 사람, 거만한 사람은 듣기는 들어도 실천을 하는 데까지 안 가니 오늘 10절에 보면 교만은 다툼만 낳는다 그랬어요. 다툼만 일으키는 거예요. 다툼만. 그런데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에 이르느니라 그랬어요. 지혜.
여러분, 사람이 실수가 많습니다. 실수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가까이는 부모의 훈계를 듣고 잘 정리해서 실천하든지, 아니면 궁극적으로 본질적으로 오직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면 어리석은 데서 탈피해서 성숙한 사람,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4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잔치를 베스렸는데 어리석은 사람은 잘 안 들어요. 잘 안 들어요. 그래 놓고는 아이고 오늘 우리가 밭을 샀다. 판매로 가야 된다. 오늘 소를 샀다. 시험해 봐야 된다. 우리 장가 들었다. 그러고는 바쁘다 하고 핑계를 댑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여러분 잔치에 막 야, 잔치를 벌렸구나. 말씀을 듣고 몸을 움직이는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꿀같이 여기고 또 그것을 잘 받아들여서 순종하는 데까지 이르러서 어리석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잘 삶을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사람은 입의 열매로 복을 누립니다. 여러분 오늘 2절에 보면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그랬어요. 3절에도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려서 말을 함부로 다 내뱉어버리는 사람은 멸망이 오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인생 승리의 비법이 뭘까요? 말을 어떻게 하는가 엄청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말을 어떻게 하는가. 말을 잘 아름답게, 말을 정말로 지혜롭게, 말을 절제하면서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복과 화가 갈립니다. 복이 오든지 화가 오든지. 3절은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생명이 보존된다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여러분 무슨 깨달음이 있습니까? 말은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말에 권세가 있습니다. 말에 능력이 있는 거예요. 말의 능력이. 그러니까 이런 말에 능력이 있다는 걸, 권세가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바로 좋게 써서 복을 자기가 챙기는 거야. 야고보서 3장 6절에 보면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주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느니와 그렇게 됐어요. 여러분 그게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혀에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로서 생명의 씨앗을 심고 구원을 심고 사랑과 화합을 심고 창조와 부흥을 심을 수 있습니다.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로서 막 죽음을 파멸을 심고 또 분열을 심어서 미움을 거두고 이게 참 미련한 겁니다. 여러분, 하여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복록을 누린다는 것 꼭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말을 잘 정리해야 합니다. 여러분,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기도의 삶을 살면 됩니다. 내 말은 성령 충만할 때 성령께서 말을 절제하게 하시고 말을 가꾸어 주십니다. 말을 지혜롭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기도가 깊은 사람은 말에 아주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고 입의 열매인 이 복록을 잘 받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물질을 인생 목적 삼지 말고 소망을 우리 인생 목적 두어야 합니다. 여러분, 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네요. 8절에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부자가 되면 다 좋을 것 같지만 부자가 협박을 받을 수 있고요. 돈 없는 게 차라리 협박 안 받을 수 있는 그런 거가 되는 거예요. 재물이 여기 속전일 수 있다는 이 말은 위기가 닥칠 때, 급할 때는 돈이 좀 있는 게 생명을 구원하는 게 가능해요. 그런데 큰 힘이 되고 유용하지만은 때로 우리가 병이 생기면 또 돈이 있으면은 큰 병원 가서 빨리 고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재물의 부정적인 측면이 있다는 거예요. 그 돈이 많으면 협박도 받고 돈이 없으면은 협박받을 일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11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11절에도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간다 그랬어요. 이 말은 뜻이 뭐냐면 얼마나 벌었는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벌었는가 막 방법, 뭐 불의의 방법 다 동원하고 이 방법 저 방법 다 동원하지만은 내가 망령되이 얻은 재물, 즉 불의의 방법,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재물은 줄어가는 거예요. 내가 부지런히 성경적 방법으로 정직하고 근면하게 성실하게 얻은 재물은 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정직하게 얻는 재물 좀 작을지라도 알차게 모아가면 그게 하나님 앞에서 재물이 느는 성공적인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여러분, 재물은 양면성이 있어요. 잘 벌어서 잘 써야 합니다. 그런데 불의하게 벌어가지고 자꾸 자꾸 자기만 위해서 쓰면, 모아놓으면 그게 좋을 줄 알지만 그게 패망을 이루는 거예요. 꼭 기억하시고, 우리는 뭐 나쁘게 벌어서 좋은 일에 쓸 사람들은 한 분도 없기 때문에 좋게 정직하게 벌어서 성실하게 벌어서 더 좋은 일, 하나님 나라 사업을 위해서 쓰면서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그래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사는 우리 복된 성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